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육이가 아닌 상추를 한번 심어보려고 주문을 했거든요. 작년에 주문했을 때는 굉장히 포장이 잘 되어 있었고 되게 예뻤거든요. 근데 지금 와, 제가 조금 이거 손을 건드려서 그렇지, 와, 어떻게 이렇게 해서 팔지 할 정도로, 와, 가격이 싼 것도 아닌데 너무 엉망으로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모종이 이렇게 작습니다. 보이시나요? 와, 이거를 어떻게, 와, 작년에는 상추 상태도 너무 좋고 너무 예뻐서 받고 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그래서 정말 저 웬만해서는 제가 후기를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정말 후기를 쓰고 싶을 정도로 막 그런 상태였는데, 아, 뭐지? 요게 서비스라고 <laughs> 보냈습니다. 요게 파프리카 2개, 네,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는데? 3개. 아, 요거. 이거는 맞고. 그거, 어머, 2개 보냈구나. 2개가 서비스라고 하네요. 그리고, 아, 여기 좀 있네. 아, 아니구나. 와, 그래서, 아, 참, 다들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 또, 응? 괜히 이거 가지고 후기 썼다가 조금 또, 아, 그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어차피 뭐 버릴 상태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마음을 접고, 예, 옥상에 심으려고 이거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요거 한번 심고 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심었던 게 올해 모종을 따로 한 것도 아닌데 그 자리에서 상추가 좀 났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심어본 그런 경험이 있어서 한번 그 경험을 토대로 다시 한번 심어보려고 이렇게 주문을 했네요. 아, 비행기 소리 신경 쓰이시죠? 아니, 꼭 제가 뭘 하려고 하면 비행기 지나가고 닭 울고 <laughs> 그러네요. 여튼 한번 심어 볼게요. 요 아이들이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 남동생이 옥상에서 키우는 그 영상을 찍어서 보내줬는데, 아, 그거 보고 나도 한번 심어봐야 되겠다 싶어서 올해도 한번 주문했네요. 한번 심어 볼게요. 심고 나서 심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제가 이거 심어본 것도 아니고 작년에 처음 조금 심어봤었는데 잘 몰라가지고 그냥 그 3종 세트라고 하길래 그냥 시켰거든요. 근데 여튼 여기 보시면 여기는요, 작년에 심었던 아이인데 씨도 뿌리 뭐 씨가 있는 것도 아닐 테고, 예, 그다음에 사서 심은 것도 아닌데 작년에 그 심었던 그 자리에서 요렇게 지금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 두 개 이렇게 놓고 여기 조금 이렇게 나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주문한 것 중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지금 그 심는 그릇을 그 동생은 사서 심었던데, 저는 그냥 그 계속 심을지 어떨지도 모르겠고 한번 그냥 심어보자고 작년에 심었었는데 그 자리에 그냥 이렇게 조금 심어봤네요. 여튼 아이들이 좀 잘 자라줬으면 좋겠네요. 이게 만약에 심어서 조금 잘 되면 예쁜 그 동생처럼 예쁜 그릇을 사서 좀 이것저것 파도 심고 저도 동생처럼 한번 심어봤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사실은 지금은 뭐 잘 심었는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그 자연 친화적인 아무것도 약도 안 주면서 그렇게 좀 자라면 조금 조금씩 그 써다가 야채 샐러드 같은 거 해 먹을까 하고 작년에도 조금 해봤거든요. 근데 그 농사를 안 져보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잘 안 되더라고요. 여튼 이렇게 한번 소일거리로 한번 심어봤습니다. 그리고 올라온 김에 저희 또 내일 또 비가 온다고 하네요. 비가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습니다. 푹 오고 좀 날씨가 좋았다가 또 이렇게 오고 이러면 참 좋은데 너무 자주 오니까 지금 다육이가 그러네요. 한번 옥상에 올라온 김에 옥상 아이들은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 한번 훑어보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영상 찍다 보니까 제가 별걸 다 찍고 있네요. <laughs> 네, 그러면은 좀 이따가 다시 다육이 보면서 마무리 할게요. 네, 여기 그 옥상에 있는 아이들 잠시 한번 보려고 지금 눈 맞춤 해봅니다. 여기 봄이라서 송화가루가 엄청 많습니다. 여기 보면 얼굴이 그 비 맞았는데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깨재재합니다. 그리고 여기 먼노?
먼로하고 진짜 <laughs> 헷갈렸습니다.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파랑새도 그렇고 여기 초연도 이렇게 있고요. 그래도 아이들, 근데 어머나, 이 아이는 하엽을 지금 띄워줘야겠네요. 옥상 아이들 별로 신경을 안 썼더니, 얘 크리스티 뷰티 되게 예쁜 아이인데 이렇게 못생겨졌습니다. 옥상에 있는 아이들이 비 오는 거 다 막고 막 했더니 물이 지금 너무 많이 빠져 있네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먼로 철화 이렇게 있고요. 여기 지금 이거 핀셋을 가지고 올라올 걸 상추 심는다고 그냥 막 올라왔더니, 그리고 여기 그 색깔이 이상하다고 했던 남봉옥이 이렇게 지금 이게 틈새에 보시면 그 송화가루 같은 게 되게 엄청 묻어져 있죠. 그리고 여기 요거는 그 창 그 뿌리 없는 아이들 선물로 받은 거 이렇게 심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미아노 비치금은 예쁜 아이인데 꽃도 예쁘고, 이렇게 보면 여기 옆에 이렇게 자구들이 이제 나기 시작하네요. 이 옆에도 그렇고, 이렇게 그 분갈이를 작년에 7월 1일 날, 이제 올해 7월 1일이 되면 1년이 되는 건데 화분이 작아서 사실은 분갈이를 해줬어야 되는데 제가 분갈이를 잘 안 해주는 편이어서 분갈이를 안 해줬네요. 그리고 여기 자태양도 이렇게 잘 있고요. 자주 못 보는 아이들이어서 다행히 이쪽 아이들은 저번에 물을 한번, 여기 쟁반위에 있는 아이들은 물을 건너뛰었거든요. 비 오는 날. 요번에 오늘 저녁에 그 새벽에 비가 오더라고요. 아침까지. 그때는 비를 맞추려고 합니다. 여기 남봉옥 이렇게 보시면 잘 있고요. 여기 저는 이 오베사가 요렇게 뽕크 요렇게 새싹처럼 올라오는 게 굉장히 부러웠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도 요렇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지단분에 심어져 있는 요 아이도 여기 이렇게 꼭 조그맣게 자구들이 있고요. 어머, 여기 에스토르는 어떻게 된 건지 이게, 어머, 꽃이 피었었나 봅니다.
꽃이 피었던 건지 어떤 건지 요렇게 꽃도 못 보고 올라오질 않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원래 이 남봉옥이 아직 꽃필 때가 아닌데 이게 뭐였을까요? 이렇게 되어 있네. 이게 뭐지? 여튼 아유 세상에, 여기 개선옥도 이렇게 자구는 아니고 꽃몽울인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 돌기 남봉옥 이렇게 있고요. 여기 군항왕도 이렇게 있고, 아이고 세상에, 옥상에 있는데 잘 손길이 안 닿아서 아이들이 엉망이네요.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거 한번. 이거 시에라인데, 시에라가 항상 죽을 둥 말둥 하면서 그래도 이렇게 생명을 유지해주고 있네요. 그래도 조금 예뻐졌네요. 예전에 거에 비하면. 근데 이렇게 있고, 여기 옥상에는 제가 이게 수박 선인장, 진짜 수박 닮았나요? 이렇게 여기다가 한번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여기 군옥 이렇게, 아, 이게 군옥이 아니라 의심영옥 같은데? 어머, 이름표를 해놓으면은 꼭 새들이 이렇게 물고 가가지고, 어머, 그래도 이렇게 튼실튼실한데, 아유, 비가 와서 좀 아이들이 빵긋빵긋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요즘에 이게 영상도 그런 것 같습니다. 마음이 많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제 마음이 편치 않으니까 말도 그렇고 의욕도 그렇고 좀 활기가 덜한 것 같으네요. 이렇게 옥상 아이들 잠시 살펴보고, 그래도 이렇게 상추 심는다고 옥상에 올라오니까 요 아이들도 보게 되네요. 어머, 얘기하다 보니까 길어졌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하세요. 안녕.